예, 제가 이번 국정감사를 위해서 정말 그 저와 저희 방 보좌진들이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기대도 크고 어, 또 대한민국의 법 이번 일원으로서 국정감사를 한다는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진행을 해보니까 이 제가 질문 그 준비했던 질문보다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이 무차별적으로 유포하고 있는 가짜뉴스를 방어하기가 너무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무리 국회가 어, 면책특권이 있는 자리라고 하지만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가짜뉴스를 살포하시면 어떡합니까? 하나하나 좀 짚어봐 드릴게요. 아까 박은정 의원님이 이재수 기무사령관, 변창훈 검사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 사건을 이번 민중기 특검의 조사를 받다가 불행한 선택을 하신 우리 공무, 공직자 어, 이분에 대해서 왜 과거에는 이런 불행한 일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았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이런 후한 무치가 어디 있습니까? 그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에 있었다고 해서 그건 문재인 정부 시절에 있었던 일이고 문재인 정부 적폐청산 광풍의 일 호 희생자가 변창훈 검사고 이 호 희생자가 이재수 사령관입니다. 그런 논리로 하면 그 당시에 검찰에 계셨던 분들, 제 앞에 네 분 계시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재수 사령관, 변창훈 검사 죽게 만들었습니까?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렇게 말씀은 안 되죠. 예를 들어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이 사건의 본질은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에 이은 이재명 정부의 소위 내란 청산이라는 정치 슬로건에 따른 수사와 재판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런 불행한 최후를 맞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문재인 정부에 있었던 일을 가지고 마치 윤석열 정부에서 있었던 일인 것처럼 거짓말 하시면 그건 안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 제가 아까 김용민 의원님의 소설에 대해서 야, 어떻게 저런 논리의 비약을 가지고 국회에서 질문을 하실 수 있을까 봤더니 역시 엠비씨 뉴스에서 이제 그 며칠 전에 나온 기사인데 이게 보니까 기사 형식을 보니까 아마 김용민 의원님이 엠비씨의 소스를 제공하고, 아니 발언 중이에요. 엠비씨가 아니 엠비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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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꼭지를 아니 그 나중에 하세요. 시간 세워 시간 세워 주세요. 시간 세워 주세요. 아니 나중에 하세요. 내 설명 드릴게요. 시, 서, 설명 드릴게요. 찔리나요? 아니 저 말을 하게 두세요. 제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엠비씨가 두 꼭지를 보도하는데 첫 번째, 한덕수 전 총리의 후원회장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김용민 의원님은 버젓이 자막까지 달아서 후원회장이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한덕수 전 총리의 후원회장은 김석호 서울대 교수입니다. 이분은 본인이 그냥 건물에 들어보세요. 이분이 건물에 전화해서 내가 후원회장입니다 라고 얘기했는데 엠비씨가 확인을 해봤더니 한덕수 총리와는 아무런 연관고리를 찾을 수 없는 전혀 정체불명의 사람이 이런 돈을 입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엠비씨도 이걸 기사를 내기가 찜찜했던지 이 사람에 대해서 두 번째 기사를 냅니다. 뭐라고 기사를 내냐 하면 현직 민주평통 상임위원이 이런 짓을 했다 그러면서 정치, 뭐, 저, 정치 개입이라고 엠비씨도 한 발을 뺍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아무런 한덕수 총리와의 한덕수 총리 쪽에 아무런 얘기도 없고 전혀 사실 확인이 안 돼 있는, 이거는 진짜 그야말로 한덕수 조희대 회동설의 시즌 투입니다.
시즌 투예요. 근데 거기에 김용민 의원이 자기 주관을 덧붙여서 이런 소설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 퍼뜨리고 오늘 밤에 아마 엠비씨에서, 제 생각인데 오늘 밤에 엠비씨에서 조용 좀 하세요. 엠비씨에서 오늘 밤에 아마 김용민 의원이 이런 발언을 했다고 또 한 꼭지 하겠죠. 가짜뉴스를 이렇게 퍼뜨리는 거예요. 이렇게 가짜뉴스 퍼뜨리고 이걸 가지고 사법부 압박 방해하지 마세요, 제발. 자, 사법부 저, 저, 자, 이렇게 해서 자, 조희대 한덕수 해동설로 가짜뉴스 재미 좀 보셨습니까? 자, 이번에는 한덕수 후원회장 가짜뉴스로 재미 좀 보시려고요. 이거 이런 소설 자꾸 쓰지 마세요. 이러니까 지금 저희가 이렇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자, 됐고요. 이게 명백하게 가짜뉴스 아닙니까? 명백하게 이분이, 이분이 후원회장이 맞습니까? 후원회장이 맞아요? 맞아요, 후원회장이? 아니잖아요. 그걸 어떻게 엠비씨도 후원회장이라고 후원 본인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자, 찔리니까 자, 피피티 좀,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이게 바로 민주당식 정치고 이게 바로 민주당식 가짜뉴스로 여론을 어떻게 호도하고 이것이 어떻게 국정에 왜곡시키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 찔리는데 왜 이렇게 목소리가 큽니까? 제 얘기에 찔리시잖아요. 동료 의원 발언에 뭐 한두 번 얘기합니까? 여러분들은 매사를 그렇게 하는데 시간 좀 정지시켜 주세요. 시, 시간 좀. 자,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피피티 좀 띄워주세요. 이게요, 저기 차진아 교수님 혹시 나와 계십니까? 이게 우리가 자 먼저 천대엽 처장님께 좀 여쭙겠습니다.
아, 예.
이 이렇게 많은 지금 어, 재판이 지금 계류 중에 있습니다. 개별 재판부의 판단으로만 넘기는 것은 지금 우리 대법원의 시대적 소명에 너무 한 발을 빼시는 거예요. 이 헌법 팔십사 조 해석만 하더라도 학계 의견이 무슨 일치돼 있는 것처럼 민주당 자꾸 주장하는데 차진아 교수님 어떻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헌법 제팔십사 조의 그 형사상 소추는 그 기소를 얘기하는 것이고 이건 헌법학계에서 그다지 다른 의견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 법의 취지에 비춰볼 때는 어, 재판을 정지하는 것이 좀 더 합당하지 않나 하는 생각인데요. 다만 그 법원에서는 어, 이것을 본인들이 하급심 법원에서 개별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보고요. 각급 법원에서는 재판을 진행을 하고 그러면 대통령이 어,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수 있어 보입니다. 헌법 제팔십사 조의 불소추, 어, 불소추 특권을 침해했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해서 헌법재판소가 전국적으로 이것을 심판하도록 해서 어, 어떤 법적 통일성도 확보하는 것이 좀 더 어, 합당한 해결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렇게 많은 저렇게 많은 재판을 진행
인권보호관 나온 얘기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술인은 들어가셔도 좋겠습니다.
제가 안타까워.
진술인은 들어가세요.
네, 우리 신동욱 의원이 많이 긁히셨나 봐요. 예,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의 한 축을 담당했던 국민의힘 의원으로서 많이 긁히셨나 봅니다. 뜨끔했죠, 뜨끔. 아주 창피해 죽을 것 같죠? 지금 얼굴도 못 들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문제 제기한 것은 분명한 녹취록이 있고 계약서가 존재했고 명함을 주고받았고 계약금을 입금한 내역까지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째서 소설이냐고요? 본인이 후원회장이라고 소개한 내용을 했지 제가 후원회장이라고 했습니까? 본인이 후원회장이라고 얘기한 거를 녹취록을 그대로 틀었을 뿐입니다. 어쨌든간 중요한 것은 이 한덕수 대통령 만들기 프로젝트에 가담을 했고 대법원 조희대 대법원장도 거기에 동원이 됐고 국민의힘 동원됐고 한덕수 역시 그 플레이어로 움직였다는 것은 명확해 보이는 것입니다. 어떤 검은 손이 그 짓을 했는지는 밝혀내야겠죠. 국민의힘 지금 의원들 특검 수사 받고 있으니 그냥 간이 콩알만해져서 이런 비슷한 얘기만 나와도 바짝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많이 긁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신동욱 의원에게 충고 하나 하겠습니다. 예, 국감장에서 그리고 상임위에서 상대 의원의 발언이나 상대 의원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발언하는 것은 매우 지저분합니다. 참고로 이십일 대 이십일 대 법사위에서 조수진 의원이라고 있었는데 그분이 아마 신동욱 의원 앉은 자리 그 자리에 앉았던 것 같습니다. 그 조수진 의원이 법사위에 오면 항상 동료 의원의 발언만 틀어놓고 아마 기자에서 그랬나 본데 계속 동료 의원 발언밖에 얘기를 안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니 그 당의 최고위원이 되긴 됐어요. 근데 그 뒤에, 그 뒤에 어떻게 된지 아십니까? 이십이 대 국회의원 안 됐습니다. 신동욱 의원님 좀 정신 차리시고 한 줌밖에 안 되는 극우 집단을 향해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최소한의 이제 국회의원이 됐으면 동료 의원들에 대한 예의를 지키고 상대 동료 의원의 발언이 어땠다, 상대 옛날에 무슨 말을 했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하듯이 하지 마십시오. 이 법사위에서 법적인 논쟁을 할 자신이 없으면 빠지세요. 뭐하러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서 뭐 언론 보도하시지 뉴스 하십니까? 도대체 여기 왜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그냥 나가세요. 아무도 안 말리니까 그냥 나가십시오. 그리고 빨리 특검, 특검 수사 받으러 다니세요. 특검 조사 이미 받아, 받아 오셨죠? 받고 오셨죠? 제대로 수사 받고 다니시고 특검 수사 대상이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 안 돼요. 법사위에 있지 말고 좀 빠지시기 바랍니다. 그냥 뉴스로 돌아가세요. 뉴스로 돌아가서 우리 의원들 마음껏 비판하세요. 거기 가서. 여기 왔으면 최소한의 예의를 지켜야지 자기 얘기를 하세요. 왜 남의 얘기를 합니까? 여기 와서. 준비한 거 있으면 자기가 준비한 건 얘기만 하십시오.
윤석열 내란에 동조한 세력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런데 조희대 대법원의 쿠데타에 대해서도 지금 비호하는 발언을 계속하고 계세요. 그런 점을 지적하는 국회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신동욱 의원님께서 윤석열 검찰의 가혹수사의 수사로 목숨을 잃은 피해자, 목숨을 잃은 사람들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제대로 그 문제 제기를 하신 적이 없어요. 윤석열 검찰, 윤석열 정권의 그 가혹했던, 그 가혹했던 내란 정권에 대해서 신동욱 의원님이 하신 발언들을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국민의힘 비대위 백불에서 계엄이 정당했다고 믿는 시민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신동욱 의원님이 지금 그걸 있을 수 있는 얘기라고 하시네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일 채널A 정치 시그널에서 십이삼 비상계엄은 대통령 통치 행위인데 일반적으로, 일방적으로 탄핵을 서두르고 있다. 계엄이 정당했다고 믿는 시민들, 일방적으로 대통령 통치 행위인데 일방적으로 탄핵을 서두르고 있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 본인이 반성하세요. 반성을 해야지 어디 다른 의원들의 발언에 대해서 모욕적으로 공격을 합니까? 이런 발언을 한 것이 부끄럽지 않으세요? 국민들을 위해서 국회의원이 정치를 해야지 누구를 보고 정치를 합니까? 극우 윤어게인 이런 사람들 보고 정치합니까? 이 내란에 동조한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본인이 반성 없이 윤석열 정권에 복무했던 본인의 과거에 대해서 반성 없이 무슨 다른 동료원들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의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것에 대해서 비호를 합니까? 국민의힘은 정권을 절대로 잡, 잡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 이게 소설입니까? 이게 소설이냐고! 이게 소설입니까? 이거는 진짜니까 답변을 하세요. 그럼 해명을 하시라고요. 이거에 대해서는 답변을 하세요. 답변을 하세요. 이게 잘했는지 이게 맞습니까? 그러면 이, 이게 맞습니까? 이게 맞냐고요. 말이 되는 소리예요. 이게 본인이 한 말이에요. 신동욱 의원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본인이 하신 말씀이라고요. 이게 맞는지 반성을 하시라는 말입니다. 반성을 하셔야지 본인이 이거에 대해서 반성도 안 하시면서 왜, 왜 조희대 대법원의 사법 쿠데타에 대해서는 눈 감고 윤석열 정권의 저 내란에 대해서는 눈 감고 윤석열 검찰의 가혹, 가혹 수사에 대해서는 눈 감으면서 누구를